서울시의 시니어 세대를 위한 새로운 일자리 소식입니다. 서울 시니어 일자리 지원센터가 시니어 기부 플래너 직무훈련 및 인턴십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시니어들이 오랜 경력과 강점을 활용해 기부 문화를 이끌어갈 전문 기부 플래너로 성장하도록 돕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먼저 모집 개요입니다. 지원 기간은 2025년 7월 22일 화요일부터 8월 8일 금요일 오후 2시까지이며 60세 이상 서울 시민 20명을 선발합니다. 서류 심사 결과는 8월 11일 월요일 오후 2시 이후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합격자들은 직무훈련에 참여하게 됩니다. 훈련은 이론과 현장 실습으로 나뉘어 진행됩니다. 이론 훈련은 8월 10일부터 21일까지, 그리고 현장 실습은 8월 25일부터 9월 19일까지 서울 시니어 일자리 지원센터 2층 강의실에서 진행됩니다. 모든 훈련 과정은 무료로 제공됩니다. 훈련을 마친 후에는 인턴십 기회도 주어집니다. 직무 훈련을 이수한 희망자 중에서 협력기관의 자체 평가를 통해 최종 인턴십 참여자가 선발됩니다. 선발된 인원은 9월 15일부터 한 달간 B2B 기반의 실제 후원 제안 활동에 참여하며 하루 너댓 시간, 주 5일 기준으로 활동하게 됩니다.